배우 박규리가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확진자가 나온 이태원 클럽에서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다. 지난 십일일 에이전트 크리에이티브 코치는 박규리가 이태원 클럽을 방문한 사실을 인정했다. 소속사 측은 확진자 기사가 나온 날 바로 선별진료소를 찾아 바로 검사를 받았다라며 현재 박규리는 음성 판정을 받은 후 자가격리 중이라고 전했다. 같은 날 박규리는 모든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에 모두가 지켜야 할 규범을 지키지 않은 점에 대해 깊게 반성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사과했다. 앞서 경기 용인시 육십육 번 확진자가 이태원 클럽을 방문했던 지난 이일 박규리도 같은 클럽을 찾았다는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인 바 있다. 박규리의 클럽 방문 소식이 퍼지자 각종 및 에스엔에스상에는 짤막한 영상 한 편이 화제로 떠올랐다. 공개된 영상에는 이태원 클럽에 방문한 박규리의 모습이 담겼다. 긴 원피스를 착용한 박규리는 마스크를 착용한 채 신나게 춤을 추었다. 카라 출신인 그는 히트곡 하니가 흘러나오자 시그니처 안무를 선보이며 흥을 돋우었다. 한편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전날보다 스물여섯 명 증가했다고 밝혔다. 국내 누적 코로나 십구 확진자 수는 총 일만 구백육십이 명이다.